네, 공수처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입건을 하고 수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어제 이 소식이 전해지자 야권에선 이거 정치적 배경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날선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분 연결해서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이분과 이 문제도 함께 좀 이야기해야 되는데요. 김학의 전 법무차관 뇌물죄에 대한 대법원 파기환송 판결이 어제 있었습니다. 이걸 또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지도 궁금한데 국회 법사위 소속이죠. 더불어민주당의 김종민 의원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김종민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잘 지냅니다.
그나저나 그 같은 당 안규백 의원께서 지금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 의원님은?
예, 저는 직접 접촉은 안 했는데요.
네.
어제 그 국방부 장관을 통해서 간접 접촉이긴 한데 이게 격리를 해야 되는지 여부는 지금 방역당국 그 방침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게요. 알겠습니다.
예.
자, 본론으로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공수처가 입건을 했습니다. 그러자 야권에서는 윤석열 죽이기, 유력 야권 주자 주저앉히기, 뭐 정치 보복 이런 표현을 쓰면서 아주 그 맹렬히 비판하고 있는데 어떤 입장이세요, 의원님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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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제가 보기에는 그런 입장 자체가 좀 너무 정치적인 대응이고요.
네.
지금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는 사실 이 공수처에서 입건한 두 건 말고 더 중요한, 더 이제 큰 의혹거리가 여러 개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런 의혹들을 일단 수사를 받고 조사를 받아서 결백이 입증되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이분이 뭐 그냥 조용히 사시겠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지금 대통령 출마하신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대통령 선거 출마를 하겠다면 그동안에 이렇게 국민적으로 다들 알려져 있는 의혹을 그냥 대통령 출마하니까 덮자.
음.
이거야말로 정말 특권이죠. 그 반칙입니다, 그건.
음.
그래서 그거는 제가 보기엔 국민의힘이 아마 이제 윤석열 전 총장 관련해서 이런 중요한 의혹들이 국민적 관심사가 될 걸로 보이니까 이게 이제 대선 주자에 대한 탄압이다 이렇게 이제 탄압 코스프레를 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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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사리에 맞지 않아요.
근데 또 정반대의 분석과 주장도 나오더라고요. 직권남용 혐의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입증이 쉽지가 않고 결국은 공수처가 무혐의 결정을 내려버리면 윤석열 전 총장에게 날개 달아주는 거 아니냐.
예.
또 정반대의 전망을 내놓는 목소리도 있다고 그러는데 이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 이제 전망에 대해서는 뭐 공수처가 수사를 해봐야 아는 거니까요.
예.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지금 윤석열 전 총장 관련해서 중요한 의혹이 몇 개가 있어요.
예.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옵티머스 관련 건이나 아니면 이제 그 모해 위증 사건 관련 건, 이 두 건은 그 상대적으로 비교해 볼 때 다른 건들에 비해서 좀 혐의가 약하거나 아니면 그 중요성이 좀 약한 사안들이거든요.
예. 한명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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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의원님. 지금 이제 반복해서 그 말씀하시는데 그럼 더 큰 건이 어떤 겁니까?
예, 예. 그 대표적인 게 일단 그 윤석열 전 총장의 부인이 지금 이제 그 윤석열 총장이 중앙지검장으로 있을 때 갑자기 협찬 액수가 늘어난 거예요.
네. 예. 예. 네.
그리고 그 협찬을 한 업체가 윤 총장의 중앙지검에 의해서 수사를 받던 업체들입니다.
예.
그럼 이건 뇌물 혐의나 의심이 가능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건 그것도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죠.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의무적 수사는 아닌데 공수처가 수사를 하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검찰에서 1년 넘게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네. 예.
뭐 검찰 내부에서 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 예전에 조국 장관 수사하는 거에 비하면 이건 완전히 황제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요. 또 다른 건이 또 있습니까?
그러니까 총장 할 때 그렇다고 치지만 뭐 총장 할 땐 총장 눈치 보느라고 그랬다고 치는데 이거는 지금 총장 그만두고 나서도 이제는 조만간에 대선 주자니까 이제 봐주겠다.
예.
이러면 대한민국 법질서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에다가 또 하나가 이제 대표적인 게 한동훈 전 그 검사장 관련해서 채널 A 사건입니다.
네. 예.
이 채널 A 사건이 이게 심각한 게 지금 한동훈 검사장 휴대전화가 포렌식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그래서 그걸 이제 공개를 하게 되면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한동훈과 윤석열 총장 간에 이 사건 관련된 통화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는데 그게 뭐 한 열 몇 건 이루어진 정도가 아니고 8일간에 110회,
예. 예. 그때 그런 보도가 있었죠.
네, 2개월간에 2,700회의 통화가 이루어져요.
예, 예. 예.
예, 카카오톡 통화인지 뭐 전화 통화인지는 좀 섞여 있습니다만 문제는 이 과정에서 결국 그러면 이게 윤석열 총장과 한동훈 검사장과 이 사건 관련돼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충분히 의심할 만한 정황이고 감찰 결과에서도 이건 문제가 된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왜 그럼 그 건은 놔두고 이 두 건만 지금 공수처가 그러면 선정을 했을까요? 그걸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공수처가 지금 어떤 판단을 하는지 뭐 이렇게 발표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네. 네.
하나는 의도적으로 뭐 이런 별거 아닌 사건을 먼저 선택했다.
음.
왜? 부담스러우니까.
음.
근데 이렇게 됐다면 이제 이런 일각에서 이런 의심을 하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이렇다면 이건 공수처에게는 상당히 큰 이제 그 부메랑이 될 수도 있는 거여서 저는 이랬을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다고 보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행정처리 지침에 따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게 이제 그 사건 접수 순서라든가 아니면 업무 처리의 어떤 일반적인 그 어떤 의도라든가 기획이 아니고 내부의 행정적인 업무의 어떤 프로세스상 이 두 가지가 먼저 수사 시작이 됐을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그렇다면 이 나머지 조금 더 중하거나 국민들이 크게 의혹을 삼는 이 사건들에 대해서 반드시 수사를 추가해서 해야 된다.
지침이 어떻게 됐는데요? 아. 음. 네. 예. 예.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그 우리 애청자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만 설명 말씀을 드리면 지금 입건한 두 건이 하나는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에 대해서 부실 수사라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여기서 윤석열 전 총장이 일정한 역할을 한 게 아니냐는 의심이고요.
예.
첫 번째가.
예. 예.
두 번째가 한명숙 전 총리 모해 위증 교사 의혹을 받는 검사들에 대한 수사를 방해했다는 의혹. 이 두 가지인데 그러면 이것도 사실은 윤석열 전 총장에게 의혹의 시선이 쏠리는 것 어찌 본다면 충분한 근거를 갖고 있다.
예. 예.
의원님은 이렇게 평가하십니까?
이건 이미 이제 지난번 국정감사 때도 나왔던 얘기고요.
예.
의혹은 분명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옵티머스 사건 같은 경우도 사건의 내용을 보면 횡령, 배임, 뭐 자본시장법 위반 여러 가지 그 범죄 혐의가 있는데도 전원 무혐의 처리가 됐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이 무혐의 처리되는 과정에서 그 피의자들 변호인이 이 특수부 인맥으로 지금 이 윤석열 사단이라고 하는 그 검사들과 가까운 변호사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뭔가 좀 특혜 시비가 있다, 불공정한 이제 그 조치다, 이렇게 문제가 제기가 됐는데 담당 부장의 전결이기 때문에 중앙지검장은 몰랐다.
음. 네.
그리고 답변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이제 그 고소고발이 이루어졌지만 실제로 이 수사 과정에서 부당한 처분이 없었는지 자체가 반드시 수사가 돼야 될 사안입니다.
근데 지금 이 혐의는 윤석열 전 총장의 징계 사유 중에 하나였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또 법무부 감찰도 이루어졌던 걸로 아는데 별로 나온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일단 감찰 수준에서 단순 조사로는 안 나오는 거고, 이게 이제 수사를 본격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수사 사안으로 이제 밀어놨던 사안들이죠.
아, 감찰 결과 이건 수사가 필요하다고 밀어놨다라는 말씀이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감찰로는 확인이 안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강제 수사를 해야 되니까요.
알겠습니다. 어제 그 대법원에서 그 나왔던 판결 있지 않습니까? 김학의 전 법무차관에 대한 지금 그 이 검찰이 증인을 사전 면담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증언의 신빙성을 인정하기 어렵다 이런 판단이었는데요.
예.
이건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예. 그거는 뭐 자세한 내용을 제가 이제 그 대법원에서 못 들었으니까
네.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네.
이게 무죄 취지로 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죄 취지라기보다는 일단 이게 무죄 가능성이 있는 점을 확인해달라 이런 주문 아닌가 싶어요.
아, 그렇게는 아니고. 예.
만약에 이제 그런 회유 정황이 분명하다면 이게 이제 일종의 증언이 오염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증언의 오염 가능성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서 이 의심을 100% 이거를 이제 배척할 수가 없다.
네.
뭐 이런 판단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근데 하나만 좀 여쭤볼게.
근데 이제 예.
지금 이 대법원의 어제 이 판단이 조금 전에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공수처 수사 사안 중에 한명숙 모해 위증 교사 사건 있지 않습니까? 이거하고도 연결되는 지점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제 되게 제가 답답한 노릇이요.
예.
이 김학의 전 차관 문제 보세요, 한번. 이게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 그 멀쩡한 동영상을 식별 불가라고 그래서 다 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재판 가니까 이거는 공소시효가 완성됐다.
예.
이래서 이제 무죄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로 친검 무죄, 반검 유죄, 이 법칙이 정말 딱 떨어지게 적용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예를 들면 아까 우리 한명숙 총리 관련된 그 문제도 제기했지만 그 당시에 이 증언에 대한 오염 가능성은 차고 넘칩니다.
네.
그거는 검찰 내부의 감찰부에서도 아 이거는 수사로 전환해야 됩니다라고 윤석열 총장한테 올린 거예요.
네.
그 윤 총장이 그 수사로 전환해야 된다는 검사의 의견을 무시하고 다른 검사한테 재배당을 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 봐주기다 또는 이게 은폐다. 그래서 직권남용으로 좀 문제가 돼서 고발이 된 건데요.
예.
지금 이게 여러 건이에요. 검사와 관련된 거.
예.
특히 이 윤석열 총장과 관련돼 있는 <clears throat> 대부분의 사건들에서는 그냥 봐주기로 넘어가고. 근데 이게 불공정이고 반칙인데요. 이런 불공정 반칙도 문제지만 이런 불공정 반칙 위에서 대선에 나오겠다 하는 거는 정말 이건 안 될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결백 입증하고 대선에 나와야 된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대법원의 어제 판결로 다시 돌아가면 그것이 김학의 전 차관과 직결되는 문제에서 범위를 넓혀가지고 어찌 본다면 검찰의 수사 관행, 그다음에 수사 방식에 대한 문제 제기로도 이해할 소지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까?
뭐 그렇게까지 좀 <clears throat> 확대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 사안 자체에 대한 구체적인 그 대법원의 판단의 근거를 봐야 되니까 아직까지는 좀 조심스러운데요.
네. 예. 예. 아무튼 근데 무죄 취지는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이십니까?
네, 무죄라고 딱 결론 내린 건 아닌데 하여간 무죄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놓고 판결을 한 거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 법사위 소속이시니까 이것도 좀 같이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그 감사원 있지 않습니까?
예.
감사원도 지금 법사위 소관 맞죠?
예. 예, 예.
최재형 감사원장이 대권 도전 선언을 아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보도가 오늘 나왔고 정의화 전 국회의장도 그러니까 그 사실을 확인해줬다는 요지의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혹시 의원님 그 좀 알고 계신 내용이 있습니까?
예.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이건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건 이제 우리 정치에 대한 불신을 더 이제 심각하게 만드는 건데요.
예.
우리가 이제 이른바 군이라든가 검찰이라든가 뭐 감사원도 그 안에 포함됩니다만 이런 사정 권력 기관들의 정치 참여를 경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현직에 있으면서 그 권력을 이용해서 정치적인 자산과 인기를 쌓아나가는 이런 정치 행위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군대에 있다가 바로 장관이라든가 정치를 못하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그게 이제 선진 정치의 기본입니다.
예.
지금 윤석열 총장이 그거를 깨고 있거든요. 현직에 있으면서 뭔가 정치적인 행보를 보이고 거기서 이 반대편의 어떤 그 지지를 조직해내고 이걸 자산으로 삼아서 이제 정치판에 뛰어드는 건데 이걸 최재형 감사원장도 한다 그러면 아마 제가 보기엔 그거 국민들한테 상당히 큰 아마 반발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잠깐 말씀하신 걸 다시 종합해서 다시 한 번만 질문드리면 사정 권력기관의 수장들 아닙니까?
예.
검찰총장, 감사원장.
예.
그런데 만약에 이게 진짜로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진다면 두 사람 모두 임기를 채우지 않고 중간에 사퇴를 하고 대권 도전에 나선다.
예. 그 공권력을 사유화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십니까?
이 국민이 위임해준 대리 권력이잖아요.
네.
검찰총장이든 감사원장이든. 그 자기가 시험 잘 봐서 된 게 아니에요, 그게.
예. 예.
국민들 대신 하라고 맡겨준 건데 그걸 가지고 국민의 공적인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자산을 가지고 자기가 그 정치적으로 개인적인 그 정치적 자산으로 활용한다. 이거 전관예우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아, 전관예우거든.
자기가 정관에서 이 쌓은 그 관계 가지고 변호사 나가서 돈 10억, 100억씩 버는 거랑 이게 뭐가 다릅니까, 이게.
예.
저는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요.
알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거 근본적인 제도적인 장치를 만들어야 되고, 이건 국민들이, 예.
제도적인 장치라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출마금지 조항 이런 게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십니까?
아니, 당연하죠. 지금 예를 들어서 군이라든가 아니면 검찰이라든가 아니면 사정기관 혹은 뭐 판사 이런 식의 직접적인 그 사법집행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파장이 크잖아요.
예. 네. 예. 예.
정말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자기가 아는 사람 통해서 뭐 봐주고 돈 받고 봐주고 이거 전관예우라고 그러죠.
음.
이거 하면 안 되듯이 자기 개인적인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그 권한 행사하면 큰일 나거든요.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정치권에 뛰어드는 건 정말 제도적으로 막아야 됩니다.
의원님 하나만 더 여쭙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예.
이 조현아 씨의 땅콩 회항 사건 기억하시죠?
예, 예.
대법원에서 이 집행유예형이 확정이 된 직후에 김명수 대법원장의 공관에서 이 김명수 대법원장의 며느리가 변호사인데 이 며느리가 일하는 한진 법무팀이 대법원장 공관에서 만찬을 가졌다.
예. 예. 네.
이런 보도가 지금 오늘 새벽에 나왔거든요. 혹시 보셨습니까?
예.
관련 보도?
저도 간단히 봤는데요.
근데 저는
그게 이제 뭐 김명수 대법원장하고 식사를 했다는 건지 아니면 그 며느리가 아마 그쪽 변호사인 모양이에요.
예,
한진 법무팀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며느리가 그 가까운 이제 동료들을 초대해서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를 한 건지 뭐 그게
예. 아니 근데 며느리가 공관에서 그 동료 불러서 식사할 일은 없는 거 아닙니까?
아마 같이 생활을 같이 하지 않나요? 공간에서?
그런가요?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한번 그 아들,
아니 그 결혼한 저기 아들인데 공관에서 같이 산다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자식들과 같이 산다는 게 한번 보도된 적이 있었거든요.
예. 아, 그런가요?
그래서 정확하게 그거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래요? 이건 좀 납득이 좀 안 돼 갖고 사실관계가 좀 일단 좀 확인이 돼야 되는 그런.
예, 사실관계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의 김종민 의원이었습니다.